데컨?
<laughs> 얘 올 신멜이더만.
<laughs> 데컨하고, 데컨, 데컨하고 보낼까요?
일단 파티는 그럴 수 있지만. 영정시키자.
<laughs>
아직까지 그건 아니, 아니지 않나? 데컨 한 사람은 영정 안 됐지 않나? 한 캐릭만 영정되고.
한 사람은, 한 사람은 영정 안 오.
그 강한, 그러니까 그 한 캐릭만 영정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보내면 되겠네.
아, 끄동 센스는 진짜 좋았는데.
버스라고 이틀 동안 기다려더니 데리콜 해준다고 가라네요. 어떡하죠? <laughs>
사이 올라간 거야, 이거?
바닥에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표식?
아, 왜 자꾸 사라지냐?
집중, 집중. 이번에 껴야 돼. 악플이 없어.
음.
맨 아래.
아이고, 씨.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안 죽었으면 됐어.
씨발 살렸다.
안 죽었으면 됐어.
아,
<laughs>
아 키보드 바꿀 때 됐나? 씨발 자꾸 시키 씹히네.
오케이.
저 성가신 검부터 상대해야.
아, 치면 안 돼.
요번에 근데 좀 많이 늦다.
세몬이.
한시 한시.
오케이.
돌 굴러오는 중.
이거 다음에 카운터.
이거 다음에 카운터. 쳤어.
한 번 더.
한 번 더.
됐어.
나이스. 암수 넣어놨고, 돌 조심. 바드님, 칼. 나이스.
일 파티, 아, 이 파티 각성기. 배지랑 막아줄게요.
암수, 암, 암수 피어, 암수 피어
막아줄게. 배지 들어오세요.
아니, 암수, 암수 넣어놨어.
있어.
어, 이거 피가, 이거 나 피 왜 달아?
밖에서 맞았어, 밖에서.
이거, 이거, 승열님이었어, 승열님.
밖에서 맞았어, 밖에서.
암수 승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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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수 아니야, 암수 아니야, 암수 아니야.
아니, 아니.
안 쓸 거야.
아, 진짜, 저 그거였다고, 저.
나 다섯 줄 넣어.
아, 안 쓸 거야?
어.
아.
여기 하나, 하나 아까 넣어놨어. 그래서 피 뺀.
아, 빼야 돼. 이거 누구야?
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씨.
오케이, good, good, good. 아이, 씨바.
어, 어글 바뀌었어.
내가 따라 죽일게요. 어디 갔어?
어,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나이스. 개지랄 끝나고 끄덕 안 했어.
저 아니에요? 아, 아니구나.
아니, 아니, 아니.
찍은 대로.
찍은 대로.
제가.
내가,
야랄.
어, 물테님인가? 어, 끄덕 암수?
어이, 치면상, 에이씨. 아파라.
<clears throat> 칼, 그, 일곱 시 쪽에도 좀 깔아야 돼.
미리, 미리, 미, 응, 응, 미리 확인해. 자리. 깔자리를.
아, 이거 맞으러 갔어.
백 열어, 백 열어.
빼간, 백, 백, 백.
딱 열렸어, 열렸어.
벨라, 오케이. 떴어요.
네 번째 링.
움직여야 돼. 아, 이거 내가, 내가 걸리나.
나이스.
우와.
터진다, 주변.
와, 심판 끝나기 전에 걸렸다.
가면의 기운이 심상치 않네.
이백이십오.
집중력을 잃지 말게.
아, 나 못 봤다.
어, 여기, 여기, 여기.
응. 아, 따라갈게, 따라갈게.
아, 여기, 여기.
이백십구 정산.
돌돌이.
돌돌이, 돌돌이.
일 줄.
가겠다, 이거 하고.
<clears throat> 각자 이백칠 줄.
이백칠,
이백칠, 이백칠.
저, 저 살짝 못 가네.
이거 끄덕 먼저 암수하고 위트님 나와서 암수.
카멘이 소환한 해공이 점차 가까워지고 서둘러 그를
끄덕 암수 던졌지? 아, 아군님 먼저 암수.
네.
저지해야 해.
이거 그대로 받은 님이죠?
아니, 나야, 나.
아,
무슨
참, 저렇게 한결같이가 쉽지가 않아.
아군님 암수.
낫나?
진시여, 모두를 지켜주세요.
어, 내가 암수, 아, 나 이거 뭐지?
왜, 왜, 왜?
아, 암수.
아, 머리 돌아간다, 머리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끄덩이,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군.
상필이야, 상필.
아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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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군님.
아,
어, 하필 아군님이네. 이거 암수 끝나면은 저거 누구야?
열,
승열님 암수.
네.
몇 줄 남았지? 열한 줄?
아, 오십억?
아니, 퍼퍼 다 치면 되잖아.
응.
퍼퍼.
한 줄. 아, 백육 줄이다, 두 줄.
아, 배드 씨발!
아, 괜찮아, 괜찮아.
마지막은 살아.
마지막은 살아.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아, 아, 이거 삼 버프 줬, 줬으면 넘어가서 좋은데, 아, 병신.
첫 번째 거만 배달 안 했어.
아, 이 눌러야 되는데 D 존나 눌렀네. 아, 씨.
아, 존나 누르지 말고 한 번만 눌렀으면 됐네.
아,
까, 그러면 D가 나왔을 텐데.
카멘의 기운이 강해졌다.
세모님 암수.
지금부터 진짜
아, 짜증 확 나네. 살쪄서 그래, 이거.
부르르, 부르르, 부르르.
넬라 한번 써줄 수 있어요?
네. 아, 타이밍 좋았다. 부르르, 아, 부르르란다. 뭐예요, 이거?
돌돌이.
돌돌이.
이거 바드님 암수 하나?
네.
칼 뺄 자리 생각하고.
와, 나 먹으러 갈 뻔했어.
격돌. 암수 뿌려놨어.
아, 빨라.
형님, 퍼퍼 갑니다. 퍼퍼!
자신감 생겼는데? 승률.
아, 이격이 그냥 삼격은만.
개지랄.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알알.
어, 밖으로 빼자, 밖으로 빼자.
위험해요.
끄덩 암수.
아,
먹어서 먹어주고. 움직여야 된다는 거.
어, 신보 감아놨어, 신보 감아놨어.
케어. 물케어.
안 죽어, 아.
강화, 강화.
수동대로.
어. 이거 을테님 암수.
여섯 시,
어이구.
열,
빨리 안 잘리나? 잘린다, 이제. 암수 들어가 있어요, 이거.
알아. 아씨.
아, 많은 곳이다.
들어가 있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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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중앙으로 오면은 아구님 암수 하나 남네.
네.
에이, 씨발년.
중앙 갈게요, 이거. 위험, 위험, 위험하니. 엄마
아니야, 이거 그냥
아.
정신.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clears throat> 딜 많이 뺐어, 근데. 딜 많이 뺐다. 참고.
일 번.
잘 썼어요?
오케이, 좋아요.
일반.
일반, 일반.
일반 돌려.
돌돌이, 돌돌이.
이돌이, 돌돌이, 일, 일돌.
승열님 암수.
던졌고.
야랄, 야랄.
이거 한번 빠졌다가 모여서 한 번에 깨야 돼요.
여기로 가세요. 여기. 아유, 붙어, 붙어, 붙어.
어, 어. 아니, 나 시정 먹었다. 나도 모르게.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벽돌.
가격.
이거 새몬님 암수. 딜 하시는 중간중에. 딜 지금 중에서 제일 잘 빠졌어. 우리 좀만 신경 써봐. 잘하고 있는 중.
똥, 똥 나와요.
똥, 똥, 똥.
조심, 이거 제일 위험한 거, 우리.
애매하면 그냥 시정.
어, 애매하면 시작.
와, 근데 진짜 딜 많이 뺐다.
아니, 딜 많이 뺐.
오십오 줄.
이거 암수 안 쓰고 있을게. 바드님 이거 거기서 쓰세요.
일 파티 공, 이 파티 공, 아, 나 일 파티 저 이 파티.
어디서 저요?
그, 격돌에서.
이거 앞에 조심, 정면 조심.
어, 보고 있어.
일반이에요.
정산, 정산, 정산.
아니야, 정상.
일반 정상.
일반 정산, 일반 정산.
이남이가 저를 말하는 거죠?
네네.
네.
어, 왼쪽.
발도 안으로.
발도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굿.
니나브 들어간다. 이번에 딜 많이 뺄 거야.
함께 돌아가는 거야.
바드님 나이스 암수.
아크라시아로.
네.
이번에 좀 빡딜합시다. 한 번에 끝나긴 해. 어느 정도 더 빼냐 차이야. 칠십구, 칠십육,
와, 아니,
나이스.
칠십오, 칠십삼, 칠십이, 칠십이 줄. 암수 우리 일곱 개.
이거 그럼 오십오 줄 때 그거 딜하지 말고 그냥 생존하시죠.
암수 일곱 개 남았어요. 일곱
오른쪽.
백, 백, 백,
개.
여기 뭐야?
백, 백.
끝까지 집중.
이거 웨이 오격, 오격 할 때예요. 이거 웨이.
네, 뺏겨, 뺏겨에 있을게요. 이거 안 치고 어차피.
네, 뺏겨가.
X자 찍기. 지금부터 강화 패턴이에요. 끄덩 암수 하나만 써줄래?
이제 한시.
음, 잠깐만 사라지고.
어, 사라지고.
이거 위에 조심, 여기, 어, 어.
어, 위에 칼 던진다. 나이스. 이거 아군님 격돌 남았나?
아마도?
이렇게 탕으로, 탕으로.
찌르기. 안 찔렸다.
내가?
제가
아, 난.
아유, 그냥 맞아, 그냥.
암수 그냥 여유롭게 써도 될 듯? 이거 끝나, 끝나고 오십오
별돌이에요?
돌돌이,
줄에 을...
소리.
돌돌이.
오, 오, 아, 뭐야?
아,
아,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어, 뭐야, 나도 맞았네.
아, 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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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근데 진짜 괜찮아. 진짜 괜찮아.
아, 나 심판 터뜨리려고 하다가 잘못 썼어. 아, 씨, 전진 스킬 썼어.
이거 넓, 넓게 봐요.
생존 먼저. 우리 시간 있고.
후야이님.
여기 여기 여기.
야!
나이스.
하.
큰일 날 뻔했다.
아, 씨.
아, 기분 좋아.
이거 나가서 울트님 암수.
패턴 할 때 쓸게요. 그 데미지 쌓일 때.
네.
승자님 개사기인데, 그냥?
정승자 때리면 그냥 죽어.
그니까요.
정상자 안 터졌다.
무조건 한 방에.
아, 씨, 각성기 써야겠다.
저는 각성기 썼어요. 그냥 아덴 채울게.
어, 각성 잘 안 쓰는데, 안 터져가지고.
가끔 안 터지더라. 제가
아, 존나 얼탱이 없게 뒤졌네.
나이스 암수. 표식.
웬만한 위에다가.
어, 위쪽으로 깔게요. 위쪽으로.
오격에 제가 이을게요.
오케이.
다음 수여서.
자, 이제 곧 오격이에요.
왜 이거 안 찼다?
아군님 암수.
벽 조심. 어.
연락 썼어요?
아, 내가 쳤는데.
아니, 됐어, 됐어. 암수 남아.
공격.
오겨.
오격, 오격, 오격.
아, 이, 그거는
들어갈 준비 해야 돼, 이거. 무조건 들어가야 돼.
들어가주셔야 돼요.
아씨, 못 들어왔어, 못 들어왔어.
아이고.
아, 자꾸 몸에 걸려. 아.
괜찮아.
이거 이제 그냥 A 쓸 준비 하셔야 돼요.
어, 웨이 바꿔 하면 돼.
아, 유,
유령, 유령 때.
유령 나오.
유령 나오면 쏘면 돼. 유령 나오면.
발도 밖으로,
아,
발도, 발도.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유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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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령.
유령, 유령 조심, 유령
발,
어, 보고 있어,
조심.
발 조심, 발 조심.
보고 있어. 이거, 어, 진짜, 시정 쓰자, 시정 쓰자.
어, 즉사, 즉사, 즉사 패턴.
아니, 시, 시정 써, 시정 써, 그냥 시정 써.
나이스.
어.
다 잡혔어.
어, 유령 다 잡았어.
네.
괜찮아.
음,
바드님 아무튼 남아있죠.
저 없어요.
썼어?
마지막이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시간 있어, 시간 있다.
새몬님 똥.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죽지만 말고 딜 끝까지만 해. 그럼 깨.
우르르.
던질게요.
어, 암수 있는 거 던져주시고. 찍는 거.
아, 씨. 내가 또 많이.
을트님, 나 성부 하나만 써줄래? 안 보이네.
썼어요.
아, 나이스 성부. 열 줄 남았다.
발도 밖으로.
발도, 밖으로, 밖으로.
그냥 밖으로 밖으로.
프로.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아끼면 똥돼. 칼 조심.
어, 잡혔다.
아, 이거, 이겼, 이겼다. 오히려 좋아, 킬타임.
어, 킬타임 좋아.
밖으로 잡혔어요.
씨발년아! 우리가 이겼다!
아니, 아직, 아직 해치웠나,
아니, 아직 몰라.
집중, 집중, 집중.
해치웠나 하면 안 돼. 그거, 공격이야.
위험하면 시장.
이거 조심.
어, 칼 멀리 빼줘야 돼, 멀리. 두 줄.
그냥 시험 써.
좀만 더, 좀만 더.
어, 이거.
뒤져, 개새끼야!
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어.
와.
수고하셨,
가볍다. 존나 가볍다.
십칠, 십칠인데, 알려주신 거.
아이고, 세훈님 고생하셨어요.
아, 세번이 고생하셨어요.
해서 십오 점 오만.
아, 이거.